고고학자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새로운 유물과 유적들을 발굴하여 과거를 여행하고 연구합니다. 2022년 현재까지 발견된 무수히 많은 유물과 유적들 중에는 학자들조차 설명을 포기한 미스테리한 발견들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설명할 수 없는 미스테리하고 놀라운 발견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썸머 트라이엄프. 썸머 트라이엄프라는 이름의 이 테피스트리 작품은 1538년경 벨기에 브루즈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작품은 통치자의 권력 상승을 묘사한 작품인데요. 사람들은 이 작품을 가까이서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작품에는 여러 개의 UFO 같은 물체가 하늘을 나는 것이 묘사되어 있었습니다. 접시가 뒤집어져 있는 것 같은 모양의 UFO를 보고 그 시대 사람들이 UFO의 존재를 알았던 것이 아닌가 추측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왜 권력 상승이라는 주제의 작품에 UFO가 있을까 의문을 가졌습니다. 일부는 UFO를 신의 개입의 상징으로 지배자의 권력이 신에게서 온 것이라고 표현하기 위해 작품에 넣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추측은 더욱 많은 질문을 낳았습니다. 왜 16세기 벨기에 사람들은 UFO를 보고 그들을 신과 연결시켜 생각했을까요? 혹시 신이 외계에서 왔다는 것을 얘기하는 걸까요? 두 번째, 과테말라 머리 조각상. 1930년대에 몇 명의 탐험가들이 과테말라 밀림의 한가운데서 거대한 사암상을 발견했습니다. 그 돌에 새겨진 얼굴은 마야인이나 그 땅에 살았었던 사람들의 얼굴 생김새가 아니었습니다. 조각상의 길쭉한 두개골과 같은 일부 특징들은 인간 외형과는 멀어 보였으며 눈을 꼭 감은 모습은 신비로운 느낌도 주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모아이 석상처럼 땅 밑에 훨씬 더 큰 구조물이 묻혀있고 이 머리 조각상이 그 구조물의 일부일 것이라고 추측하며 조각상 전체 크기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조각상은 목표 사격 연습용으로 사용되어 조사가 불가능할 정도로 훼손되어 버린 상태입니다. 과연 이 조각상은 누구를 표현한 것일까요? 세 번째, 우바이드 도마뱀 인간. 이라크 우바이드는 고고학자들과 역사가들을 위한 금광이라 불릴 만큼 기원전 5900년에서 4000년 사이에 우바이드 시대의 수많은 유물들이 발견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물체들 중 일부는 굉장히 미스테리합니다. 우바이드에서 발견된 조각상들은 도마뱀과 인간의 하이브리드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인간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벽한 도마뱀도 아닌 모습에 음모론자들은 지구를 배회하면서 인간과 파충류의 혼혈을 만들어냈다는 파충류 외계인 이야기를 떠오르게 만든다고 얘기했습니다. 조각상들 중에는 도마뱀이나 뱀과 같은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아기를 안고 젖을 짜는 모습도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기괴한 모습의 이 조각상들이 무엇을 표현한 건지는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조각상은 무엇을 조각한 걸까요? 네 번째, 코덱스 기가스. 가장 방대한 필사본으로 알려진 코덱스 기가스는 악마에 관한 전설과 전면 삽화로 인해 악마의 성경으로 유명합니다. 160개가 넘는 동물의 가죽으로 만들어진 이 책은 들어올리는데 두 사람이 필요할 만큼 무겁습니다. 내용은 불가타와 중세의 각종 지식들이 담긴 백과사전에 가깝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코덱스 기가스를 만든 수도승은 규율을 어겨 산채로 벽에 가둬지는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그는 성경을 하루 만에 쓰는 대신에 풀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혼자 힘으로는 성경을 하룻밤 안에 쓸 수는 없어서 악마와 거래를 하여 하룻밤 만에 책을 썼으며 책에 들어가는 악마 초상화는 악마가 직접 그렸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책을 완성하기까지 30년 이상이 걸렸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마치 전설이 사실이기라도 한 듯 신기하게도 책 속의 글씨체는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쓴 듯 시종일관 고르고 한결같습니다. 학자들은 글씨를 고쳐 쓴 흔적도 새로 종이를 쓴 흔적도 없는데 어떻게 글씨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쓸 수 있었는지 미스테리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오키나와 성 안에서 발견된 동전. 2016년 가츠렌 성을 포함한 일본의 고대 성들이 발굴되는 동안 10개의 동전이 발견되었습니다. 처음에 오키나와 유적지의 연구원들은 그 동전들이 1센트짜리 미군들의 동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잘 씻은 후 조사해보니 이 동전들은 외국 것은 맞지만 서기 300년에서 400년 사이의 고대 동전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외국 옛날 동전이 일본 성에 있는 것이 너무나도 기이하여 처음에 일본 전문가들은 이 동전들이 가츠렌 성의 진짜 유물이 아닌 성 안에 의도적으로 누군가 숨겨놓은 것이라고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그 주장은 곧 일축됐는데요. 그 후 전문가들은 동전들을 스캔하였고 표면에 로마의 인물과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동아시아 상인들은 서양 화폐를 사용하지 않았고 또한 가츠렌 성과 로마 제국 사이에 직접적인 접촉이 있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구리 동전들이 오키나와에 무슨 이유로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아직도 미스테리입니다. 과연 이 로마 동전들이 어떻게 일본까지 온 것일까요? 고고학 미스테리 덕후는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